현존하는 최고의 denture curing 시스템이 궁금합니다. 그리고 어떤 종류의 큐링 시스템들이 있을까요? 자, 이거는 제가 말해 드릴게요. Denture는 종류가 flexible한 denture가 있고 그리고 하드한 denture가 있습니다. 하드한 denture가 그냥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denture고, flexible denture는 denture가 이렇게 낭창낭창하게 이렇게 휘어져요. 대신에 clasp 자체도 flexible 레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흔히 알고 있는 denture는 full denture와 partial denture로 나뉘는데, partial은 크롬 코발트 계열의 프레임 메탈이 들어가죠. 그죠? 다 장단점이 있어요. 뭐냐, flexible한 denture 같은 경우는 일단 첫 번째로 수리가 어렵다, 폴리싱도 어렵다. 그리고 이런 게 있답니다. 저도 자세하게는 잘 모르는데, 우리가 치아가 빠진 곳이 왜 이제 골 흡수가 되냐면 거기에 자극이 없어서래요. 무자극. 어느 정도 계속 이제 자극을 이렇게 주면은 그에 반대하는 힘이 일어나서 얘가 이제 교합압을 반대하는 힘의 저항에 의해서 이 골이 수축이 잘 안 되는데, 그걸 비워져 버리면, 그걸 뻥 뚫어놔 버리면 그만큼 교합압 이런 압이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에 골 흡수가 빨리 이루어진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flexible한 재료를 쓰면은 소프트한 힘이 가해지는 것 때문에 골 흡수가 하드한 denture보다는 빨리 일어난다 하더라고. 저도 들은 얘기입니다. 그리고 레진을 큐링 시스템으로 보면은 압을 이용해 가지고, 그러니까 자키 스타일의 큐링 시스템이 있고 나머지는 후방주입입니다. 아시겠죠? 후방주입인데, 근데 제가 삼 년 전에 학술대회를 갔는데 자키 시스템과 후방주입법에 대한 논문 발표가 있었어요. 그 실험에서 명확하게 결론이 났습니다. 뭐냐? 후방주입법이 일반 자키 시스템보다 훨씬 더 레진의 수축률이 낮다 라고 논문을 발표했어요. 그 말은 당연히 자키 시스템으로 꾹꾹 눌러가지고 자키 시스템으로 하는 것보다 모든 틀을 다 갖춘 다음에 후방으로 주입을 하는 게 더 낫다 이 말이죠. 그러면은 후방주입법이 한국에는 뭐 어디 어디가 있느냐? 스노우락 후방주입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보클라 비피에스 후방주입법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누가 더 최고냐? 당연히 이보클라 후방주입법이 최고입니다. 그 회사에서는 denture의 변형률을 구십팔 퍼센트로 보고 있어요. 변형하지 않는, 그러니까 변형률을 이 퍼센트로 보고 있는 거죠. 왜 그렇게 되느냐? 제가 쓰고 있는 스노우락 denture 시스템 같은 경우는 후방주입법은 맞는데 후방주입을 하고 나서 거기다가 구멍을 막아요. 더 이상 이제 레진 안에 차 있는 레진이 바깥에 나오지는 못하게 하죠. 압은 한 삼 바, 삼 바 정도 이렇게 넣어 가지고 거기서 바로 큐링을 합니다. 그렇게 이제 스노, 스노우락은 뭐가 장점이냐면 한 번에 왁스 워시를 여섯 개가 가능해요. 그게 스노우락 장점이고, 대신에 이 회사에서도 수축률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보고 있습니다. 변형률을. 그러니까 여러 개를 한 번에 하는 대신에 이 정도 변형률은 감안을 해라 이거예요. 근데 비피에스 같은 경우는 큐링을 하면서 뒤에서 계속 레진이 주입이 됩니다. 큐링하면서 이제 수축하는 그 보상만큼을 레진이 계속 압력을 가하고 있어요. 큐링하는 내내. 당연히 그러니까 큐링 끝나고도 계속 레진이 주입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박영기님의 어, 어떤 큐링 시스템이 가장 현존하는 최고의 시스템이냐고 물어보면 저는 비피에스 후방 주입 denture 시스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